야, 근데 PH1이 약자가 뭐야?
박해리 그리고 준원 할 때 원.
아.
아, 형은 제가 인터뷰에서 이 얘기를 몇 번이나 했는데 그걸 몰라요.
나이 먹을수록 쉽게 이제 잊어먹. 확실히 랩 듣는 재미인 것 같아. 그러니까
좋아 좋아. 약간 skillful해.
그리고 각 verse마다 포인트가 있어.
아, 맞아 맞아.
하은이 같은 경우에는 그것도 하나의 포인트. 나 하는 거.
너는
빨대자국으로.
등에 있는 빨대 자국으로 벌어돈을 쓸어 담아 like I won the lotto 아직 해야 될
자, 우리
우디고 잘 빨대.
재범이 형은?
나를 보면 like woo 빠져던져 like woo.
그 3단 고음이에요 그거.
야, 근데 나는 포인트가 처음에 루레
그것도 있지. 포인트 많이 주셔.
그거였으면 좋겠어.
민식이 같은 경우는 뭐 hook을 만들어 버렸으니까 Giddy up Giddy up이 그게 포인트지.
Let's live it up. Giddy up, giddy up.
Groovy Room은 이제 비트 만들었으니까 비트가 포인트지.
Groovy everywhere 이게 포인트지. <laughs>
Giddy up, giddy up. Yeah.
그러니까 다 뭔가 두각을 나타내는 곡이네.
너무 좋아.
Let's live it up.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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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Giddy up, giddy up.
We be on the top every time, yeah. Let's Hey, hey.
live it up. Giddy up, giddy up.
Oh, oh.
Let's live it up.
Hey, hey.
Giddy up, giddy up.
Oh, oh.
근데 팔이 두꺼워졌어.
이거 좀 들어줘. <laughs> 힘들어.
아니.
왜 빨대 꼽힌다고 이렇게 표현하잖아. 우리가 맨 처음에 이삐를 시작해서 그 빨대라는 컨셉 자체를 아예 시작했다고 나는 아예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그거를 쓴 거지. 등에 있는 빨대 자국으로 벌어돈을 쓸어 담아 like I won the lotto 아직 해야 될 게 많아 더 이상은 못해 가난.
근데 여기서 punchline이 숨어있죠. But tonight we on steak and lobster. 살맛 나지.
그래, 살맛 나지.
살, 살. 그 소고기 살. 랍스터 살. 나지? 예,
그런 거지, 그런 거지.
Lyricist네 MC네.
자기 verse에 killing point가 있다면?
그냥 거기 조용조용하게.
한번 해주시죠.
<laughs>
아, 카메라에 김서.
잘못 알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재범이 형 verse 한 두 마디인가 좀 더 길지 않아? 한 네 마디인가?
맞아, 좀 그래서 내가 hook을
조금 더 길어.
그래서 훅 잘랐어.
잘랐어.
뭐 like 후 거기서 끝나야 되는데 갑자기 flex 해가지고.
내가 그래서 hook이 잘랐어. 내가.
뮤직의 새 멤버를 약간 한번 이야기해보자. 정말 잘해요.
누구지?
내가 약간 좀 얘기할 수 있는 건 CK만큼 노래 부르고 하온이만큼도 랩하고 PH1만큼 가사 잘 써요.
그럼 나는 가사 못 쓴다는 거야.
아, 나는 노래도 못하고 가사도 못 쓴다는 거야?
그럼 저는 가사만 잘 써요.
야, 합치자 우리.
<laughs> 우리 셋이 힘을 합치면? 어, 표정 빨리 표정.
표정.
호라라라! <laughs> 니네 8월 22일 날 뭐해? 8월. 아, 그때 그 사인이어 첫 방송이거든. <laughs> 야, 그럼 그거 봐줘.
아, 힙합 하는 사람 너무 많아. 요새.
아니야. 랩하는 사람은 많아.
아, 아우, 오.
랩하는 래퍼들은 많은데 힙합 하는 사람은 많이 많이 못 봤어요.
멋있다. 이 오빠 멋있다.
각 잘 잡아줘야겠는데? 어, 지금이야.
그래서 그래서 다시 딴 데 보면서 그래서 다시 해주세요.
뭐라고? 뭐라고?
형 창문 보면서 해야 돼요. 창문 보면서.
래퍼들은 많은데 힙합 하는 사람은 내 못 봤어.
오. 어, 야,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미쳤어, 여기.
맥도날드가 있어. 맥도날드 되게 많잖아. 접하기 쉽잖아. 그러면 맥도날드 많이 먹게 되겠지. 그리고 맥딜리버리도 되고.
저희 PPL 아닙니다.
먹을 수 있는 햄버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더 약간 맛집을 찾고 약간 어디까지 가가지고 그렇지.
그러니까 더 페이머스 버거 같이.
페이머스 버거의 그런 그.
이건 PPL입니다.
어떤 무슨 말인지 알지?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이거야. 그만 찍자 이제.
하나 둘 셋. I love CK.
신인 가수가 이렇게 늦게 와도 됩니까?
아니.
옷 왜 다리미질 안 했어요? <laughs> 형.
아, 왜 개량 한복 입고 저희 취미생활 안 궁금해. <laughs> 하지 마요. 고등 래퍼 봤어요? 고등 래퍼 2?
네, 봤죠.
아, 봤어요?
네.
그때 누구를 응원하셨어요? 약간 아, 진짜요?
하원 씨.
감사합니다. 오.
저는 빈첸. 오, 오? 프로페셔널 하신데?
스마일.
옆에서 입 옆에 점까지.
네.
내가 팬이었으면 너무 좋았을 것 같아, 이거.
기려 기려. 어떻게 나왔지?
누가 들었어?
노래 트셨나요 혹시?
이 노래 직접 쓰신 거예요?
아, 진짜요? 잠깐만 여기 와주실 수 있으세요? 자, 이거 진짜 나가도 돼요? 딩고인데. 네, 나가도 돼요? 아, 모르시고 치신 거예요?
아, 저 방금 알바 들어와가지고.
아, 모르시고 틀었는데 이거 치신 거야. 아, 잠깐만. 그러면 CK, 하온, 피에이치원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 와! 열봉집.
을 진짜로 다 퍼준다.
뭐야, 못마땅한 컨셉이었잖아 지금 방금.
아, 그래? 아, 다시 다시.
아니었어? <laughs> 저희는 이제 옆에서 보면서 흐뭇하기도 하면서 좀 부럽기도 하고 질투도 났네요. 저희가 저희 팬으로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일편단심이셔가지고. 여기 피에이치원 팬 계세요? 혹시 피에이치원 아세요? 아, 모르시네. <laughs> 창피해.
아, 아는 척하지 마요.
아, 창피해.